도심 속 힐링 공간으로 외국인 필수 관광 코스가 된 청계천. 수많은 외국인들이 찾아오는 곳이지요. 외국인들은 왜 청계천을 찾을까요? 아마 도심에 물이 흐르고 물고기가 있고 새들이 날아온다는 신비스러운 매력을 느끼기 때문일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청계천에는 산책로가 양쪽으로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산책로를 잠시 거니는 것이 즐거운가 봅니다. 단체로 온 건장한 남성들이 배낭을 메고 걸어가기도 하였답니다. 유모차에 아이를 태우고 다니는 젊은 부부도 있습니다. 다리 밑 바닥이 울퉁불퉁하니 유모차를 들고 가네요. 젊은 부부라 그런지 가볍게 들고 갔습니다. 다시 평평한 곳에 오니 유모차를 밀고 가네요. 행복한 부부의 모습입니다. 산책로를 걷는 다정한 가족도 있지만 연인이나 친구끼리 걷는 분도 있답니다. 외국인 아이들이 징검다리에서 놀고 있네요. 너무너무 재미있는가 봅니다. 저 멀리 보이는 징검다리. 재미있게 건너는 외국인 어른들. 천진난만한 아이가 되었네요. 기차놀이를 하며 징검다리를 건너기도 하였답니다. 광통교 인근 징검다리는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어 항상 바쁘답니다. 징검다리에서 사진을 찍는 외국인들도 있습니다. 멋진 포즈를 취하고 있네요. 사진을 잘 찍었는가 봅니다. 둘이 다정하게 걸어가네요. 남자 둘이 징검다리를 지나 건너편으로 가네요. 사람들이 계단에 앉아 쉬고 있는 곳에 많은 외국인들이 있기에 가까이 가보았더니 영화를 찍고 있더군요. 그런데 혼자 영화를 찍는 분도 있었답니다. 청계천 근처에 있는 광장시장에도 외국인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청계천을 구경하고 이곳에 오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K푸드가 외국인 입맛을 끄는가 봅니다. 줄 서서 기다리다 맛있게 먹네요. 한국인과 같이 계단에 앉아 재미있는 구경을 하며 쉬는 분들도 있습니다. 계단에서 혼자 멋진 모습을 담은 셀카를 찍고 있는 분도 있고요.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행운의 동전. 던질 때 쏟아지는 함성.
많은 외국인들이 있네요. 외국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모두에게 행운이 쏟아지기를 빌어봅니다. 그래도 백로예가 즐거움과 행운을 실어다주는 것 같네요.